여기 모이세요. 준비됐으면은.
집게는 필요 없죠?
집게, 소라 잡으려면 집게만, 그러니까 집게나 뜰채나 둘 중에 하나만 가져가시면 돼요. 예. <clears throat> 여기도 집게나 뜰채 딱 두 개, 하나씩만 가져가세요. 두 개 다가 필요 없으니까. <clears throat> 뭐 이렇게 다 가져가요.
뭐 가지고 어떻게 가지고 가요? 집게하고.
아.
이게 양쪽으로 안 돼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통이 너무 크더라고요.
예. <laughs> 아니, 차에 애기가 있는 거예요? 애기는 근데 물속에 못 들어가요.
네, 안 들어가요. 그냥 해변가 왔다 갔다.
<clears throat> 예. 아, 예, 예.
어떻게 해요?
여기서 요걸 누르면은 여기 블루투스거든요?
예. 네.
블루투스 켜 있어야 돼요, 이거.
네네.
요거에서 블루투스 검색을 해야 돼요. 그럼 이거 뜨잖아요.
네.
원래 그 서치하고 가까이 놔야 되는데?
아, 아, 됐다.
되죠?
네, 맞네.
되죠? 예. 이렇게 해서 줄이는 거예요.
우와.
그래서 요걸로 이렇게 줄여도 되고, 끌려면 요거 너무 꺼져요.
네네. 아,
이렇게 요거 꺼지죠?
아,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네.
<clears throat> 나중에 허리벨트는 무조건 준비하세요.
예.
발장하는 허리벨트가 없으면은 넘어지면은 못 일어나요.
예, 예, 알겠습니다.
이 물이. 왜냐면 역류하기 때문에 다 있잖아요. 그죠? 예, 허리벨트.
이게 거기서 빌린 거거든요?
아, 나중에, 왜냐면 이 조과통용을 쓰려고 이렇게 뒤에 보면 저희가 고리가 있어요, 항상.
아, 이거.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용도도 있는데, 어쨌든 넘어지면은, 그렇죠.
아, 만약에 쓰러졌을 경우에 이게 없으면 물이 쑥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여기 이만큼 차니까 거꾸로 떠요, 몸이.
그렇죠.
몸이 얼굴이 밑으로 처박히고 바지가 위로 떠요. 그래서 이걸 차는 거예요, 무조건.
굉장히 위험해지는. 선생님, 이거 거기서 빌린 건데요.
예.
이거 스위치가 혹시 어딘가 아세요?
이거 없어요, 원래는.
아, 이거 엄청 밝은데?
예. 그렇게 하시면 돼요.
빌린 거예요?
지금부터 끼세요, 아예. 이건 스위치가, 예, 예.
이렇게 껴서 돌리면
이건 스위치가 없어요, YL 거는 원래. 제대로 안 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깨에다 매세요. 어깨에다가 이렇게 X자 형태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항상 왼쪽에 있어야 돼요, 서치는.
저는 왼손잡이면 할게요.
예, 예, 그렇죠. 예. 장비 된 사람은 이쪽으로 모이세요. 물속 깊은 데까지 들어간 거 보니까 물이 맑은 것 같아요, 지금요. 그러면 수경 쓰고서 물속에 들어갔을 때 이제 알려드릴 거니까. 저기 일단 다 돼야 되니까. 이쪽으로 오세요. 다 된 사람은 빨리. 해루질은 이렇게 시간이 없어요. 보통 오면은 1, 2분 안에 스타트해서 나가야 돼요, 무조건. 자, 이쪽으로 모이세요. 보시면은 지금 뒤쪽에 보시면은 좀 가로등 불빛이 보이잖아요. 자, 우리가 주차를 어디에서 했는지를 좀 유심히 보세요. 자, 이정표를 어떻게 보냐면은 저기 보면은 지금 저 불꽃놀이 하나 데 보면 건물 하나 보이죠? 노래방 건물 하나 보이죠? 자, 거기서 가로등 하나, 둘, 셋, 네 번째에서 제가 들어왔으니까 그거를 생각하시면 돼요. 이따가 들어가면 우리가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막 하기 때문에 방향을 잊어버려요. 그러면 이상한 데 가니까 그거 생각하시고 들어오고, 이따가 저녁이 뭐 9시, 10시 넘으면 저거 가로등이 꺼져버려요. 그러니까 위치를, 지형을 어디로 갈 것인지 잘 파악을 하시고, 자, 일단 들어가시면은, 자, 일단 수경을 쓰시기 때문에 수경을 지금 어떻게 통제하기 못 하잖아요. 자, 일단 물속에 들어가면 내가 수경을 어떻게 쓰는지부터 알려줄게요. 일단 들어가 보세요. <clears throat> 무릎 정도 깊이 들어오면은 이제 수경을 물에다 띄울 수 있거든요. 자, 일단 수경들 보세요. 자, 수경에 보면은 이렇게 끈이 두 개가 달려 있는데 한쪽 고리를 풀어요. 무조건. 풀어가지고 나머지 고리를, 원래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뒤에 이렇게 고리를 하나씩 만들어요. 그래서 이 고리 다 끼우는데 그게 없으신 분은 이 바지장갑 위에 보면 어깨끈이 있어요. 어깨끈에다가 고리를 묶으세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쪽 손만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 그래야지 손이 자유로우니까 지금 빨리 그렇게 하세요. 왜냐하면 조과통도 지금 좀 있으시니까 조과통도 마찬가지로 이 뒤쪽에다가 묶으세요. 지금 다. 최대한 양손이 좀 자유롭게 움직여야 되니까.
그런데 먼저 들어가세요. 들어가시고 나머지 이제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또 물어보세요.
천천히 하세요. 장갑 끼고. 장갑 끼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자, 그리고 서치는 무조건 물속으로 담궈야 돼요. 물 위에서 비치면은 물속이 안 보여요. 그래서 일단 허리까지 들어가서 이따 서치하고 그 다음에 수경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릴 테니까, 자, 일단 물속으로 들어가 보죠. 이 바닥에 보면은 사람들 없구나. 여기 뭔지 알아요? 여기 골뱅이 난개라고 그래서 골뱅이 알집이에요, 알집. 그래서 요게 있는 데가 골뱅이가 많아요.
선생님 이거 방수 가방 맞죠?
네, 방수가방 맞아요. 근데 가방을 너무 밑으로 내렸네. 더 위로 올려야 되는데. 끈을 좀 조여가지고 위로 올리세요, 최대한. 안 보이거든요? 처음에 왔을 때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담궈요, 처음에. 담가가지고 기온차를 맞춰야 돼요. 그래서 물을 뺀다고 먼저. 그러고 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안 그러면 안 보여요. 그리고 중간중간 송해갈게 그러면 그때그때 이렇게 물 뿌려가지고 이렇게 맞춰주면서 또 안 보인다 그러면 한 번씩 집어넣어가지고 이렇게 빼주고, 요거를 반복하면서 해야지 잘 보여요. 자, 그리고 수경할 때는 무조건 이렇게 뜰채를 이렇게 위에다 올려놓고 서치를 밑으로 보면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냥 보는 게 아니라. 어떤 형태로 보는지 빨리 알려줄게. 자, 여기 보면은 여기 지금 골뱅이가 지나간 길이에요. 이렇게 길 보여요 혹시? 수경으로 보이죠? 보여요? 이렇게 지나간 길. 저 끝에 골뱅이 보이죠? 요 끝에. 수경으로 봐요, 여기. 보여요? 내가 집어넣는데. 그러니까 사람 지나가서 지금 안 보이는 거라고. 그래서 바로 옆에 있어야지 보이는데.
머리가 다 익어가지고 하나만.
에이씨. 발로 밟아서 찾아야 되잖아. <laughs> 사람들 지나버리니까.
아, 이게 뜰채가 더 촘촘해야 돼?
아, 이건 해루질 뜰채가 아니에요.
이거 어떻게, 뭘 고쳐야 되는 거예요?
고치는 게 아니라 전용 해루질 뜰채를 구하셔야 돼요. 그건 해루질 못 잡아요, 그걸로.
아, 해루질 뜰채.
따로 있어요. 이것도 쓰지 마시고요. 이거는 놀이용이고, 조과통도 바꾸셔야 되고.
이거 신청해놨어요. 아직 안 와서 그래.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쭉 가세요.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몰려다니면 못 보니까 일자로 쭉 피세요. 중간에 보이면 내가 또 알려드릴 테니까.